한국 인터넷에는 종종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공유되곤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때로는 실화라 주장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의 상상력에서 비롯된 창작물일 수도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느 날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 살던 한 소년이 있었다. 소년의 이름은 준호였고 그는 고등학생이었다. 준호는 늘 학교와 집으로 가며 평범한 생활을 했지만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날은 유난히 비가 많이 내리던 날이었다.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준호는 마을 외곽의 작은 숲을 지나는 지름길을 선택했다. 그 숲은 항상 스산한 분위기를 풍기곤 했지만 이날따라 더 기이한 느낌이 들었다. 준호가 숲을 따라 걷고 있을 때였다. 어디선가 이상한 속삭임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바람 소리겠거니 했지만 그것은 분명히 누군가의 목소리였다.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더니 마치 바로 뒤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생생하게 들렸다. 당황한 준호는 발걸음을 재촉하며 숲을 빠져나가려고 했다. 그러나 빠른 걸음에도 불구하고 소리는 계속해서 그를 따라왔다. 결국 준호는 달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숲은 끝날 줄 몰랐고 도망쳐도 도망쳐도 제자리인 것만 같았다. 그러던 중 갑자기 앞을 가로막는 그림자가 나타났다. 검은 실루엣은 사람의 형체를 하고 있었지만 그 정체를 알 수 없었다. 뺨을 스치는 차가운 바람과 함께 그 실루엣은 속삭였다. 돌아가지 마라. 준호는 비명을 지르며 정신없이 달렸다. 그 순간 숲의 전경은 변하기 시작했다. 나무들은 왜곡되어 보였고 길은 끝이 없었다. 공포에 질린 준호는 자신이 영원히 이 숲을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다. 그의 마음은 혼란스러웠고 정신은 아득해졌다. 그러던 순간 발밑에 뭔가 걸리면서 그는 거친 땅바닥에 넘어지고 말았다. 잠시 후 그는 눈을 떴다. 이러한 상황에서 깨어난 것에 놀라움을 느꼈지만 숲은 여전히 그를 둘러싸고 있었다. 이상한 것은 모든 것이 고요해졌다는 것이다. 더 이상 속삭이는 소리도 길을 막는 그림자도 없었다. 준호는 조심스럽게 일어나 주위를 둘러보았다. 주변은 여전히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그는 겨우 방향을 가늠하여 숲의 끝을 향해 걷기 시작했다. 몇 시간 동안 그는 길을 걸었고 마침내 숲의 끝자락에 도달했다. 하지만 그가 숲을 빠져나오자마자 마을은 전혀 달라져 있었다. 마치 시간이 아주 오래 흐른 것처럼 거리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고 마을 전체가 버려진 듯한 느낌이었다. 준호는 기이한 기분에 휩싸여 집으로 향했다. 집에 도착해 문을 열었을 때 그가 바라본 것은 빈집이었다. 가족의 흔적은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없었다. 모든 것이 먼지에 덮여 있었고 그가 알던 집은 아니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준호는 얼어붙은 손으로 전화를 받았다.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그를 또다시 혼란에 빠뜨렸다. 그것은 분명히 그의 어머니 목소리였다. 그러나 그녀는 멀리서 울부짖으며 이렇게 말했다. 준호야, 왜 거기 있었니? 숲에 가까이 가지 말라고 했잖아. 그제야 준호는 깨달았다. 자신이 그날 숲에서 나오지 못했다는 것을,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자신은 다른 무엇인 것이다. 친구들에게도 가족에게도 그는 잊혀진 존재가 되어버린 것이다. 숲은 그를 그렇게 만든 것이다. 마을의 전설에 따르면 그 숲은 오래전부터 사악한 기운이 가득한 곳이었다고 했다. 그곳에 들어간 자는 영혼을 잃고 나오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왔다. 준호는 이제 그 전설의 일부가 되어버린 것이다. 자신의 존재를 알릴 수도 돌아갈 수도 없는 그런 운명이 되어버린 것이다. 이후로도 간혹 마을을 지나던 사람들은 준호의 모습을 보았다고 이야기하곤 했다. 숲 근처에서 어렴풋이 보이는 한 소년의 그림자.
그러나 그 누구도 그 소년에게 말을 걸지 않았고 걸 수도 없었다. 숲은 여전히 그 누구도 들여보내지 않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일각에서는 떠도는 전설로 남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단지 기이한 소문이라 치부한다. 하지만 그 마을 근처를 지나는 사람들은 다들 그 숲을 조심한다. 혹시라도 그 속삭이는 소리가 다시 들릴까 두려워하며. 두 번째 이야기. 인터넷에는 참으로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넘쳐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썰은 종종 사람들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곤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하철에서의 무서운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긴 공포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몇 년 전 서울의 늦가을 어느 날 저녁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시작되었습니다. 주인공인 민수는 평소와 다름없이 회사 일을 마치고 지하철을 탔습니다. 시계는 이미 밤 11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평소보다 한산한 지하철에는 피곤한 일과를 마친 사람들이 듬성듬성 앉아 있었습니다. 민수는 뒷자리에 앉아 조용히 이어폰을 꽂고 음악을 들으며 창밖으로 스치는 어두운 터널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거리는 점점 멀어지고 역 한 곳 한 곳 통과할 때마다 사람들은 드문드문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그의 칸에는 몇 명의 사람들만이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민수는 그의 맞은편에 앉아 있는 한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긴 검은 머리에 창백한 얼굴을 하고 있었으며 지하철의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이상할 정도로 가만히 앉아 민수를 응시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민수는 처음에는 그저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끔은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의 방향을 향하고 있는 듯 느껴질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시선은 점점 더 직접적으로 민수를 따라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입꼬리는 희미하게 올라가 있었으며 그것은 웃음인지 무엇인지 모호한 표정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목이 바짝바짝 마르고 땀방울이 이마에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이어폰을 빼고 주변의 소음을 확인하려 했지만 지하철의 차가운 소리 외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민수의 직감은 그 여성이 수상하다는 생각을 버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불안감이 점점 커진 나머지 민수는 자신의 정류장보다 세 정류장이나 앞서 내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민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급히 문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의 뒤에서 조용히 들려오던 발걸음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 소리는 바로 그 여성이 민수를 따라오는 듯 했습니다. 계단을 빠르게 올라가며 민수는 침착하게 휴대폰을 꺼내들어 행여나 위험한 상황에 대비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성을 다시 한번 쳐다보려 했지만 그녀는 어느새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노이로제에 불과한 것일까요? 민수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역 밖으로 나왔습니다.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혹시 그녀가 나타날까봐 조심스러웠지만 그 여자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한 이후에도 민수는 그날의 일을 계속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의 창백한 모습이 한동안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몇 주 후 민수는 회사에서 동료들과 점심을 먹다가 우연히 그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동료 중 한 명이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 여자는 여러 번 다른 사람에게도 목격되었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결국 인터넷 상에서 퍼지게 되었고 그 여자는 한동안 지하철 공포의 한 일면으로 회자되었습니다. 이제 민수는 별다른 일을 겪지 않지만 그날의 경험은 여전히 그의 기억 속에 강렬하게 남아있습니다. 지하철에서 만난 얼굴 없는 그녀는 아마도 이제 전설 속의 한 부분으로 남겠지만 어쩌면 여전히 어딘가에서 새로운 희생자를 찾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지하철은 그날도 어김없이 서울의 밤을 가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 나는 서울의 한 대학에 재학 중이었다. 학업 스트레스와 취업 준비로 인한 부담감에 시달리고 있었던 나는 친구들과 함께 주말마다 서울 외곽의 산으로 캠핑을 가곤 했다. 그날도 어김없이 우리는 캠핑 장비를 챙겨 한적한 산속으로 떠났다. 저녁이 되어 고기도 구워 먹고 장작에 불을 붙여 담소를 나누었다. 숲속에서 들려오는 풀벌레 소리와 불꽃이 튀는 소리가 어우러져 한층 분위기 있는 밤이었다. 그러던 중 친구 중 한 명이 인터넷에서 봤다는 귀신을 부르는 게임을 해보자고 했고 대부분은 코웃음을 쳤지만 호기심에 눌려 결국 시작하기로 했다. 게임의 규칙은 간단했다. 한 사람씩 돌아가며 귀신을 불러내는 주문을 외우고 귀신이 응답할 만한 질문을 하는 것이었다. 처음에는 다들 장난스러운 질문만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진지해졌다. 그때 내 차례가 왔다. 나는 만약 이곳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존재가 있다면 어떤 신호를 주시오 라고 말했다. 순간 불이 갑자기 확 타오르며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다. 모두 놀라 어리둥절해했지만 그저 바람이 불었나 보다 하고 넘어갔다. 하지만 그 일이 있은 후 이상한 일들이 연이어 발생했다. 친구 한 명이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지며 쓰러졌고 또 다른 친구는 자기가 누군가의 속삭임을 들었다고 주장했다. 우리는 겁에 질려 그 자리를 정리하고 서둘러 산을 내려왔다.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은 점점 더 빈번해졌다. 친구들 사이에 불화가 생기고 모두가 불안하고 예민해져갔다. 나는 한밤중에 누군가 내 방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고 밖을 내다보면 아무도 없었다. 결국 우리는 귀신이 실제로 따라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 이르게 되었다. 그래서 해결책을 찾아 나서기로 했다. 인터넷을 뒤져보고 여러 차례 전문가를 찾아가기도 했으나 뚜렷한 해결책은 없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느 유명한 무속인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무속인은 우리 이야기를 듣고 잠시 침묵했다가 입을 열었다. 여러분이 부른 존재는 단순한 귀신이 아니에요. 굉장히 오래된 원한의 존재입니다. 이것은 쉽게 떨쳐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속인은 우리에게 특별한 의식을 통해 그 존재를 달래고 싶다는 의사를 전했다. 우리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의식에 참여했다. 의식이 진행되는 동안 무속인은 무엇인가와 대화하는 듯 보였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극심한 고통에 몸부림치는 듯한 모습으로 쓰러졌다. 결국 의식은 성공했다. 그 이후로는 이상현상이 멈췄지만 그날의 기억은 뇌리에 강하게 남아났다. 그 이후로 우리는 캠핑을 자제했으며 다시는 그날의 게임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때때로 생각한다. 정말 그 존재는 떠난 것이었을까? 혹시 우리의 주변 어딘가에 여전히 머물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다. 다만 그날의 경험은 늘 우리의 마음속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인터넷상에서 전해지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들과 그것을 기반으로 한 허구의 이야기입니다. 현실과 혼동하지 않기를 바랍니다.